사도행전 19장 11절로 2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1절로 20절까지 있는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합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희한한 능을 행하게 하시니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적으로 악귀 들린 자에게 대하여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의 전파하는 예수를 빙자하여 너희를 명하노라 하더라. 악귀가 대답하여 가로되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에베소에 거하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5만이 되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힘 있는 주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재밌는 사건이 나옵니다. 바울이 다니면서 에베소에 들어왔는데 많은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그가 가는 곳곳마다 기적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을 빌어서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 말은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손을 내밀어 기도했다라는 말입니다. 병자를 만날 때마다 기도하고 환자를 만날 때마다 기도하고 안수하고 귀신을 만날 때마다 손을 내밀어 쫓아내는 일들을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와 동일한 사람이지만, 우리와 동일한 사람이지만 그는 담대하게 손을 내밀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믿음이란 그런 것입니다. 담대하게 손을 내밀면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이것은 바울의 능력이 아닙니다. 주어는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을 힘입어 그랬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도 일하십니다. 기적은 오늘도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손을 뻗치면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믿음으로 손을 뻗치지 못합니다. 늘 자기의 상황과 환경을 아파하면서 못해요. 저도요, 목사가 됐을 때 제일 처음에 기도하기가 참 힘들었어요. 그냥 손을 가운데 모으고 기도하는 건 쉬웠는데, 장로님들이 앞에 놓고 우리 나이 드신 장로님이 저 앞에서 무릎을 꿇더라고요. 갑자기 저는 그 당시에 나이가 뭐 30대 초반이니까, 30대 후반이니까 30대 후반이고 그분은 벌써 70 가까웠고 제가 감히 머리에 손을 얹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그래서 제가 쭈삣쭈삣 손 끝에만 붙잡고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네가 하는 거냐? 내가 한다.
제가 그때 깨달음이었어요. 아, 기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내 위에다가 하나님의 손을 얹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구나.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제가 그냥 꽉꽉 눌러서 합니다. 나이가 70이든 80이든 100이든 상관없어요. 저뿐이겠습니까? 기도하는 모든 분도 그 정도의 담대함은 있어야 됩니다. 바울이 손을 내밀어 기도할 때 찌릿찌릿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담대하게 손을 얹고 담대하게 머리에 손을 얹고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게, 문제는 나에게 그런 담대함이 있느냐는 것이죠. 오늘 바울의 믿음과 담대함을 보고 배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20절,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주의 말씀이 힘이 있다라는 말, 주의 말씀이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가 기도하고 나갔더니 주의 말씀이 능력으로 눈에 보여졌다는 겁니다. 주의 말씀은 영적인 것이지만 영적인 문제가 이 자연적인 세계의 현실로 보여주는 것, 이게 힘입니다. 이게 능력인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손을 뻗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 땅에 무엇인가를 바꾸어 주십니다. 물질 세계가 바뀌고 영적인 세계가 바뀌고 육신적인 세계가 바뀌는 것은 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왜 바울이 말씀을 증거하면 이렇게 치유가 일어났습니까? 왜 귀신이 쫓겨나겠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것은요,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건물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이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고 능력이 임하고 여러분이 손을 뻗쳐 기도하고 입을 열어 선포할 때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자가 낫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오늘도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남들은 기적이라고 말하지만 바울에게는 기적이 아니었어요. 남들은 희한한 일이라고 말하지만 바울에게는 날마다 일어나는 일입니다. 상식적인 일, 일반적인 일이에요. 저는 좀 성도가 그랬으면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 여러분, 목사님이 기도해서 병이 났어요. 뭐 호들갑 떨 필요 없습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뭐 내가 능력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한 곳에는 능력이 나타나게끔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날마다 기도하십시오. 교회 오면요, 딴 거 하지 마세요. 뭐 말 모여서 얘기 많이 해봤자 결국은 얘기 끝에는 불평 나오고 불만 나오고 그래요. 그러지 말고 모이면 기도하고, 모이면 축복하고, 모이면 좌우지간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모이면 찬양하고 감사하고, 이곳저곳에 삼삼오오 모여서 기도하는 소리, 찬양하는 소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 할렐루야 하는 소리, 교회는 그것만 가득하면 된 것이에요. 여러분, 담대하게 오늘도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시온교회는요, 이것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믿어요. 시온교회 가면 병이 낫는다더라, 시온교회 가면 성령이 임한다더라, 시온교회 가면 구원받는다더라, 이런 소문이 좀 나가야 됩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정상. 기적이 아니고 희한한 일이 아니고 이런 기적이 날마다 일어나는 교회, 바로 이것이 시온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바울이 선포하고 기도할 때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요. 이런 바울이 공부를 많이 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공부를 많이 했든지 적게 했든지 얼굴이 잘생겼든지 못생겼든지 목소리가 좋든지 아니든지 키가 크든지 작든지 상관없어요. 그가 담대하게 주님을 믿는 믿음 하나 갖고 나가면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선포 또한 두 번째 조건이 있어요. 그가 말씀을 선포했더니 기적이 일어났는데 그 기적은 그 안에 있는 믿음만이 아니라 듣는 자들의 믿음도 있습니다. 제가 기도하다 보면요, 기도하는 내 안에 있는 믿음만으로 병이 낫는 것이 아니고 기도를 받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이 저와 딱 붙어야 능력이 나타나더라고요. 나는 믿음을 가지고 선포했는데 이 사람이 믿음이 없어. 뭐 고쳐주든지 말든지, 고쳐주면 thank you, 아니면 말고, 이러시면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안에 있는 믿음과 제 믿음이 연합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들 가운데 말씀을 들을 때 왜 기적이 일어나는가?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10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두 해 동안을 아시아에 사는 자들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랬어요. 지금 누가 선포했습니까? 바울이 선포했습니다. 지금 그들의 귀에 들리는 목소리는 누구의 목소리입니까? 바울의 목소리입니다. 물론 설교는 아볼로가 훨씬 잘합니다. 아볼로는 신학 박사이고 모든 말에 아주 능란하게 말재주 있는 사람이고 굉장히 설교를 잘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들이 선포하고 간 뒤에 바울이 왔잖아요. 바울이 와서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았느냐 말하고 성령 세례가 임하고 그들이 그때부터는 바울의 말을 바울의 말로 듣지 않고 주님의 말씀으로 듣습니다. 귀에 들리는 건 바울의 음성이지만 그들은 마음을 열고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주님의 말씀을 듣더라라고 성경에. 여러분, 여기에 비밀이 있는 것이. 여러분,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주의 말씀으로 믿으면, 주의 말씀으로 들으면, 주의 말씀으로 듣고 감동하면 기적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목소리로, 목사의 음성으로 들으니까 그래요. 그 목사 참 말 하나 잘하네, 말 하나 뺀질나게 잘하네, 그래갖고는 되잖아요. 여러분이 설교를 사람의 소리로 들으면 아무런 감동이 없어요. 혹은 감동이 있을지 모르지만 아무런 능력은 없습니다. 좋은 설교 들으면 감동도 되고 기쁨도 돼요. 그러나 능력은 없어요. 정말 중요한 것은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면, 주님의 음성으로 들으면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살리는 기적, 살리는 회복, 치유되는 기적, 회복되는 기적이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이런 많은 분들이, 성도들이 기적을 원해요. 여러분도 원하시죠? 기적과 능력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 가장 큰 능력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병고침과 예언과 뭐 그런 것입니까? 아니요. 병고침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병이 낫긴 낫지만 나도 결국 100년 이상 사는 사람은 없어요.
오늘 낫지만 내일 또 아프게 되는 게 육신이에요. 오늘 낫지만 결국은 몇 년 뒤에 또 병이 나는 게 육신이에요. 그러니까 병이 낫는다는 것도 귀하지만 이것이 그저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능력, 정말 중요한 기적이 뭔가? 한 사람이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다는 것, 우리가 영생을 얻는다는 것은 가장 큰 기적입니다. 그 중에서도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가장 큰 기적이라는 것이. 사람들은요, 이것을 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기적을 한번 경험하면, 병고침이 나오면 사람들이 감사헌금하고 막 교회 오면 할렐루야 간증하고 다닙니다. 근데 더 큰 기적, 내가 예수 믿었다는 그 기적, 그 간증은 별로 안 하고 다녀요. 그거에 대해서 별로 감사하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감사하십니까? 여러분이 오늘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감사하십니까? 주님이 내 안에 성령 하나님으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감사하십니까? 여러분, 따지고 보면 나처럼 큰 죄인이 어디 있겠어요? 나처럼 안타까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나처럼 하나님 앞에